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제가 한국은행 칠십 주년 기념으로 에, 기념 주화를 일 년 만에 제가 다시 한번 꺼내서 음, 요 구입하는 당시에 너무나 좀 섭섭하고 시-, 섭섭한 점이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여러분 앞에 이제 꺼내가지고 설명과 함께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이렇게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벌써 일 년이 됐습니다. 작년 유월 십일 날 제가 이걸 가져온 것 같은데, 애당초에 한국은행 창립 칠십 주년 기념 주화를 다섯 세트를 이걸 제가 주문했습니다. 애당초에 삼만 원씩이면 삼, 오십오, 십오만 원 들고 우리 은행에 가가지고 서른 몇 번째로 이걸 놓칠까봐 겁이 나서 이제 접수를 했는데, 요것이 결과적으로 하나가 돌아왔습니다. 하나가. 이게 왜 이러냐고 이제 그 당시 물어봤더니 뭐 원체 그 경쟁률이 높다 보니까 이제 뺑빼식으로 이제 그 제비뽑기식으로 하다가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하고 이제 해서 할 수 없이 하나만 갖고 왔습니다. 갖고 와서 예, 지금 뭐 이것이 이제 가격이 무척 올라가지고 삼십만 원 가면이었잖아요. 이제 그러네, 이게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이게 뭐 그렇게 제비 뽑-, 뽑는 식으로 이게 하다 보니까 한 사람이 다섯 개까지 차지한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이게 참 구-, 불공평해서 이게 요 다섯 개 제가 다섯 세트면 삼만 원씩에 삼, 오십은 이제 십오만 원에 다섯 세트를 그것도 놓칠까봐 이제 남한테 놓칠까봐 일찍 가져가서 서른 뭐 몇 번째로 이제 접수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하나만 차지해서 하나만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벌써 한 일 년이 됐네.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꺼내서 여러분과 이렇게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한번 영상에 담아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세요. 이게 참 이쁘긴 이쁩니다. 오백 원짜리 참 깨끗해 보이고 그래서 여기서 가장 비싼 거는 에, 백 원, 오십 원이던가. 하나하나 이제 돈 계산하는 게 그게 비싸요. 오십 원, 백 원짜리가 가장 비싸고. 지금에 이렇게 꺼내 다시 이렇게 보니까 참 이쁩니다. 이뻐요. 프루프 해가지고 아주. 그래서 다시 한번 꺼내서 재조명으로 하면서 이렇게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그래, 요것이 이제 삼만 원이면 일 년 사이에 한 약 한 십 배가 올랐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마 삼십만 원까지 많이 받는데 삼십만 원까지 간다 그래요. 이 기념 주화가. 그래서 한번 다시 요것은 이제 제가 그 십구 년도 민트 세트하고 한번 예, 비교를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만큼 이제 그 상품의 가치가 차이가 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이 이제 십구 년, 이천십구 년, 이십 년도 제가 에, 아들 보고 좀 접수를 하려 해서 잠도 안 자고 열두 시에 했는데 벌써 다 나갔다 그래요. 그래서 이십 년도 민트 세트는 구하지 못했, 못했습니다. 요거 이십, 이천십구 년 이제 주화가 되겠습니다. 민트 세트가 되는데, 자, 요거하고 이제 구분을 한번 해서 이렇게 비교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요것은 칠십 주년 기념 주화고, 이렇게 왜 자꾸 어디냐 이게 핸드폰이. 이거는 이제 십구 년 일반 그 민트 세트가 되겠습니다. 근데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그래서 이게 가격 차이 이렇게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십구 년도 민트 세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것도 제가 이제 몇 개 갖고 있습니다. 이게 이천십구 년 전에 민트 세트도 몇 개 갖고 있는데, 거기에 비해 보면은 이게 이천십구 년 거는 그래도, 어, 먼저 해 나온 것보다는 또 확연히 이래가지고 깨끗해 보이고 그렇습니다. 이건 십구 년도 민트 세트가. 이전에 나왔던 민트 세트는 포장 자체가 엉성해요, 엉성해. 근데 요 십구 년도, 십팔 년도, 십팔 년도 제가 이제 있고 그런데, 요 십구 년도는, 십팔 년도 역시 한 가지 아주 뭐야, 습기가 아주 전혀 침투가 안 되게끔 이렇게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요건 이천십구 년 민트 세트가 되고, 우측에 게 요게 이제 칠십 주년 기념주화가 되겠는데, 역시 기념주화가 달라 보입니다. 깨끗하고 채색도 좋고 연한 색깔을 넣어가지고 아주 이렇게 보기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 이렇게 가-, 한 일 년, 제가 이게 작년 유월 십일 날인 게 일 년 됐습니다. 일 년 만에 다시 한번 꺼내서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요건 십구 년도 민트 세트 일반 이제 요것이 이제 정종용하고 두 가지가 나오는데, 정종용, 정종용이라 이제 남에게 이제 정종하는 거하고, 요건 일반 민트 세트인데, 이것도 좀 깨끗하다고 보는데, 깨끗하다고 요 오백 원짜리 같은 건 아주, 어, 스크래치 하나 없고 참 깨끗합니다. 그런데 역시 이제 이것만은 못해 보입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분 앞에 같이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요거죠. 요것도 이제 보여드렸어요. 제가 보여드렸는데, 요건 아주 백동월시다, 백동. 요것도 이제 깨끗한 요거 이제 뭐 박스는 또 이제 두 개 이제 있습니다. 제가 있는데 다 이제 그 박스랑 선종이라 하면은 김수환 추기경께서 이제 돌아가신 지 십 년, 작년이 금년인가? 작년이로구나. 십 년, 선종 십 년 기념제 그 주화로, 요것은 이제 은도 아니고 백동이 되겠습니다. 백동. 요것은 이제 조폐공사에서 해놨는데 가격도 없어요. 가격도 없고 그냥 메달로 해서 제가 구입을 한, 해본 겁니다. 자화상이라서 이제 김수환 수경 추기경께서 자신이 이제 그 그린 그걸 여기다 이렇게 돈에 놓고 보긴 좋습니다. 모설기도 이렇게 아주 참 놔주고 톱니 모양으로 이렇게 꺼내볼라 했을 때 꺼내볼 수도 없어요. 어떻게 캡슐에 딱 맞게 들어가는지. 이런 것도 이제 이건 은이기 때문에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금은이라고 하면은 금과 은은 색이 변치 않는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보석으로 이제 치는데, 요건 이제 오스트리아 두께가 아주 대단해요. 은화. 오스트리아 주화가 되겠습니다. 오스트리아. 금이, 은이 아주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주해에 경자년에 나온 경자년. 그나라 이제 국왕인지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일 달러, 일 달러, 일 달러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보여드리려고 영상 담는 건 요 주목, 주 <clears throat> 중점적으로 보여드리는 것은 요거, 요것입니다. 요거죠. 한국은행 칠십 주년 기념 주화가 돼서 요걸 다시 한번 이렇게 보고 싶어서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러분 건강하시고 하신, 하시는 일마다 이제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